여러분, 레이첼입니다. 오늘 제가 Mango, H&M, 그리고 나이키, 리바이스, polo까지 하울을 하려고 해요. 저번에 자라 영상 보시고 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미국에 살고 있고요. 그리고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앞으로 패션에 관한 모든 영상과 트렌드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이렇게 Mango 박스가 되게 크게 와가지고 그런데 되게 가볍더라고요. 저는 medium 사이즈를 사고 싶었는데 진짜 다행인 게 medium 사이즈 안 사길 다행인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이 퀼트 되어 있는 그 옷 자체가 굉장히 부해 보이잖아요. 근데 그래서인지 medium은 정말 많이 부해 보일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Mango가 계속 30% 이렇게 할인을 해서 많이 옷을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요겁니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되게 가볍게 입을 수 있고 일단 아우터가 무겁지가 않아서 저는 굉장히 좋거든요. 아우터가 일단 무거우면 저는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너무 예쁜 거예요. 되게 예쁘죠? 컬러감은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되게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에 부분을 매줄 수가 있습니다. 예쁘죠? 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가볍고 기장은 이 정도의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 코트예요. 코트인데 지금 사이즈를 저는 얘는 medium으로 샀어요. 예쁘다. 컬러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조금 무겁다. 옷걸이가 무거운 건지 아니면 <laughs> 요거는 적당한 무게감이네요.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은. 그리고 이렇게 버튼이 블랙 버튼입니다. 블랙 버튼 요게 조금 아쉬운데. 그리고 이런 느낌이고 디자인은 그냥 typical한 클래식한 디자인이고요. 카라는 그렇게 두껍지 않고 이렇게.
기장은 좀 롱 코트입니다. 이게 뭐지? 헉, 이게 들어있어요. 그 스카프가. 입어볼까? 그렇게 무겁지 않네요, 여러분. 그리고 가볍고. 통이 약간 이렇게 큰 스타일이네. 포켓이 있고 울이 90% 들어있더라고요. 아니야. Eco friendly. <laughs> 지금 모든 브랜드들이 지금 불이 붙었습니다. Eco friendly. 얘는 제가 리바이스 스타일인데 스트레이트로 쭉 빠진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바지 컬러가 너무 예쁜 거죠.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컬러가 가격이 89불 50이지만 항상 리바이스에서는 뭐 회원 가입을 하면 이렇게 discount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길지도 않은 좀 슬림해 보이는 그런 바지입니다. 그런 제가 여러 가지 청바지를 입어봐도 리바이스만큼 가격이 좋고 또 컬러감도 예쁘고 또 핏이 좋은 청바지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리바이스 청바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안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서 버튼을 닫는 거예요. 근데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 버튼이 조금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게 이렇게 안에서 버튼을 해주니까 안 보입니다. 좀 더 단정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끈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이런 식으로 입으실 수도 있고 끈을 매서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고 기장은 굉장히 좀 긴 편이고요. 그리고 제가 키가 164인데 이렇게 boots를 신고 이 정도의 기장이 옵니다. 요 메이드웰이라는 요 제품인데 제가 그냥 편하게 메고 다닐 만한 가방을 찾았는데 요거는 제가 요것도 할인을 받아서 <laughs> 할인의 대마왕 그날 30% all sale인가 그랬어요. 근데 다 new 제품을 세일을 하는 그런 기간이었고 비건 레더로 만들어진 그런 가방입니다. 근데 제가 그냥 편하게 멜 만한 가방을 찾고 있었는데 요거는 레더이면서 편하게 멜 수 있고 이것저것 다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고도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이렇게 평상시에도 그냥 잘 되게 많이 메고 다니거든요. 조절을 옆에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저는 굉장히 잘 메고 다니고 있어요.
가격대가 일단 좋아서 레더이고 가격대가 좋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구매한 지 오래됐는데 이게 베스트셀러라서 계속 나오는 것 같아갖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저 근데 이게 너무 잘 입고 있는 거예요. 그냥 평상시에 그냥 훅훅 이것만 입고 그냥 나가거든요. 선호하는 컬러는 뉴트럴 컬러들이 많고 좀 톤 다운된 컬러들 이랬는데 어느 날은 갑자기 너무 이렇게 좀 화사하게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구매를 했고, 요거는 얼반 아웃피터에서 샀습니다. 지금도 계속 요런 느낌의 그런 sweatshirts가 많이 보이고, 얘가 기장이 일단 이렇게 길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커버도 되고 뭔가 되게 편안한 그런 룩을 낼 때 굉장히 좋습니다. polo 이렇게 zip-up이 되어 있는 이렇게 후디를 샀어요. 이렇게 그레이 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polo 마크가 있고 zip-up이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안에는 약간 기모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도 레이어드 할 수 있고 가을에도 이렇게 단독으로만 입을 수 있어서 제가 구매를 했고, polo는 자체가 핏 자체가 그 트렌드에 치우치지 않는 그런 핏이에요. 자기네들 브랜드만의 그런 딱 사이즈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딱 이 polo 모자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모자거든요. 가 되게 예쁘죠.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adjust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모자인데요. 오늘 네이비 컬러입니다. 아울렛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아울렛에서 구매하면은 이 모자도 굉장히 좀 저렴하게 살 수가 있어서 강추드립니다. 여러분들 polo 모자는 진짜 유행을 안 타기 때문에 가지고 있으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활용을 많이 하죠. 잘 봐뒀다가. 그래서 굽도 되게 편하고 좀 요즘스러운 boots죠. 그래서 이렇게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기분 내고 싶을 때 이렇게 같이 신으려고 이 boots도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예쁘죠. 그리고 여러분들 H&M이 퀄리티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저도 H&M 가면은 옷이 왜 이렇게 좀 후질근해 보이지 이럴 때 많거든요. 근데 디자인 자체는 저는 자라보다는 H&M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되게 미니멀하고 또 좀 트렌드에 치우치지 않은 옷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디자이너 감성적인 옷도 많고 해갖고 H&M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정말 퀄리티가 천차만별이에요. 만벌? <laughs> 천차만별인데 저는 그 중에서도 H&M에서 프리미엄 라인을 추천을 드려요. 프리미엄 라인들은 가격도 많고 또 그 밖에 할인율도 굉장히 높고, 또 요거는 제가 프리미엄 라인으로 구매한 boots입니다. 근데 boots 자체가 굉장히 레더가 질감이 되게 좋아 보이고요. 굽은 요렇게 요 정도의 굽입니다. 그리고 저는 요거를 할인을 받아가지고 43불인가? 굉장히 저렴하게 샀어요. 그래서 저는 만족하면서 신고 있습니다. 그냥 이제 좀 됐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나이키 운동화가 약간 젊은 감성? <laughs> 어려 보이려고 막 그러는 건 아니지만 이게 굉장히 옷에랑 여러 가지 옷들이 은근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신발 하나 툭 신어주면 전체적으로 스타일이 좀 영해지면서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리고 제가 워낙에 나이키 운동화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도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샀지? 나이키 운동화가 진짜 천차만별이고 가격이 너무 달라서 제가 그냥 딱 믿을 수 있는 웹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겼는데 컬러감이 사실 완벽하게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제가 제 자신과 타협을 했어요. 가격이 너무 비싸면 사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래서 가격이 한 200 몇 불대, 한 25만원 정도 가격대로 타협을 해가지고 이 운동화를 이렇게 샀습니다. 아울렛을 갔는데 이 운동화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성인용이 아니라 주니어용인데 <laughs> 그냥 하얀 운동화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요게 딱 보였고 가격은 진짜 아울렛에서 제가 60불 정도? 58불인가? 한 60불 정도? 하여튼 원래 가격보다 한 성인 가격보다 아주 저렴하게 샀어요. 근데 신발도 진짜 딱 맞고 예쁘고, 저는 화이트 운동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금방 때가 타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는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가지고 신어보려고 샀습니다. 보이 사이즈 7year예요. <laughs> 나는 팀버랜드 boots예요. 진짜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팀버랜드 boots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셀린느에서도 굉장히 팀버랜드 boots랑 비슷한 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셀린느가 카피한 건가? <laughs> 진짜 똑같았어요. 보여드릴게요. 팀버랜드입니다. 제가 사이즈는 전 boots 크게 신는 거 좋아해서 원래 사이즈 전 7이거든요. 240 정도 되는데 한 치수 큰 걸 샀습니다. 양말 신을 것도 생각을 해서 이거고요. 지금 자 이렇게 boots.
아, 예뻐. 아, 예뻐. 제가 예전에 인스타에서 한번 이 부츠와 코디 하신 분을 봤는데 진짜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부터 팀버랜드 좋아하고 해갖고 이번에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얘는 뭐 계속 신을 수 있는 신발이니까. <laughs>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여러분? 컬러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샘으로 되어 있습니다. 팀버랜드 boots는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는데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여러분 이렇게 지금 가디건이에요. 그냥 얇고 편안하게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려고 제가 이제 샀는데 가격은 이렇습니다. 19불 99. 얇고 컬러감이 예쁘고 투톤이에요. 예뻐서 이제 샀는데 레이어드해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랜만에 하울이라서 되게 이것저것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 앞으로도 좋은 상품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